서정암의 시사줌인. 강원정보문화진흥원 계란사랑 남성 화장품 티에소에서 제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정암의 시사줌인 지금 시작합니다.
답답한 도시 속에서 벗어나 자연으로 들어가면 우리는 마음이 치유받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오늘은 원예치료사 한 분을 모시고 힐링이 되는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춘천에서 치유농장을 운영하시면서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고 있는 천사치유농장의 치유농장지기 원예치료사 최미순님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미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원예치료사라고 소개를 했는데요. 약간 조금 생소해요.
네. 네.
원예치료사 어떤 직업인가요?
네. 원예치료사는요, 식물을 이용해서 사회적, 정서적, 신체적 장애를 겪고 있는 사람의 재활과 심신 회복을 돕는 사람을 원예치료사라고 합니다.
아, 네.
네. 원예치료는 살아있는 생명을 매개체로 서로 소통하는데 반응이 즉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요. 그러면 식물을 이렇게 가지고 좀 치료를 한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까요?
네. 식물이 매개체가 되는 건데요.
네.
거의 이제 식물을 씨앗을 심고 싹이 나고 자라는 그 과정에서 꽃이 피는 과정에서 기대감이나 희망을 가지기도 하고 자신감이 생기기도 해요.
네. 네.
네.
아, 그러면 이 요즘에 뭐 반려식물이다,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도 어찌 보면 원예치료의 하나라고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반려식물도 많이 하고요.
네.
허브나 꽃향을 맡으면 바로 마음이 편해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꽃꽂이나 이렇게 식물을 이용해서 자신을 표현하기도 하는데 그 꽂는 과정에서 보면 이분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마음이 어떤지 조금 표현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면 조금 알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주로 어떤 분들이 원예치료를 많이 필요로 하시나요?
여기 제가 했던 곳은 거의 다 이제 지역아동센터나 취약계층, 예, 그리고 요양병원, 경로당, 주간보호소, 그리고 요양원, 할머니, 할아버지 계시는 요양원이고요.
음, 네.
그리고 장애인 복지관이나 노인복지관, 그리고 쉼터라고 이제 아동이 있기도 하고요. 성인도 있고 어르신도 계세요.
음,
노인분들도 계시는 그런 데도 있고 특수학교, 이제 또 일반 학교의 특수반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일반 아이들 이제 방과 후도 하고요.
네.
그래서 다양한 곳에 다 가고 있어요.
아, 그럼요. 정말 아까 남녀노소 다 가리지 않고 지금 보면 <laughs> 아, 그렇군요.
네. 그렇죠. 전 국민이 해당이 되는 거죠. <laughs> 네.
사실 누구나 조금 약간 마음의 힐링을 좀 얻고 싶고 하면 누구나 이런 원예치료에 또 함께 하시면 좋은 거겠군요.
네. 네. 네.
그러면 이 최미수님이 지금 운영하는 곳은 다른 곳과 좀 다르다고 이 이야기를 좀 들었어요.
네. 네.
우리 천사치유농장은 어떤 곳인가요?
저희들은 실내에서보다 실외에서 하는 활동이 많아서요.
네.
그래서 아이들이 오면 이렇게 프로그램을 하자 그러면 싫다고 해요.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프로그램 하자 그러면 싫다고 고개 돌리고 막 삐지고 그러는데 홈이나 물자루를 주면 제일 좋아해요.
네. 네. 네.
뛰어나가서 막 신나게 뛰어놀고 땅을 파거나 물을 가지고 그냥 자기들이 길도 만들고 댐도 만들고 그런 활동도 많이 하고요.
네. 음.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어떤 그런 활동을 또 싫어하는 친구들은 꽃을 보고 이렇게 산책도 하고 농장 산책을 하면서 식물도 채집하고 그거를 이용해서 공예를 하고 식물 표본이나 이렇게 압화를 만들어서 예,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또 자격증까지 따는 친구들도 있고요.
음. 아, 그래요.
자격증 과정까지 이제 가고도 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제 봉사단에서 이제 지원을 저희들 해줘서 장애인 부모들이나 장애인들한테 이제 토닥토닥 프로그램이라 그래서 직접 이렇게 지원도 해주고 인력이 직접 와서 같이 활동도 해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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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토닥토닥 프로그램.
예, 그리고 네, 토닥토닥이라 그래서 이제 그 마음을 좀 달래주시고 같이 활동도 해주세요.
네. 음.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별로 대상자별로 프로그램 다 달라요.
네. 네.
저희는 이제 노인분들이나 아이들 다 다른데 또 기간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요.
음.
1년 과정, 1년에 48회기를 하는 팀은 1년 농사를 쭉 봄부터 가을까지 겨울까지 다 지나가는 팀이 있고요.
네.
짧게 한 달에 하는 팀은 이제 씨앗을 뿌리고 하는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미리 씨앗을 이제 모종을 만들어 놓죠.
네. 네.
만들어 놓아서 이제 이분들이 기르는 과정이랑 상추 수확을 해서 고기를 싸먹는 과정, 여기까지 이제 한 달 동안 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만들고요.
음. 어.
네, 그래서 빨리 그 기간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 이제 또 그 공간을 싫어하는 분들 계세요.
네.
큰 공간에 들어가면 이제 위축이 되시니까 이거 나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큰 화분, 높은 하단이나 이런 걸 사용해서 화분 안에서 작게 조금 더 크지만 길가에 있는 큰 화분, 그런 화분을 이용하기도 하고요.
네네. 네. 음. 네. 어.
예, 그리고 이렇게 외부 활동을 싫어 장애인 친구들은 특히 옛날 어르신들이나 이렇게 주변에서 너희들은 밖에 나가면 안 돼 이런 교육을 많이 시키세요.
네. 음.
그러면 하우스 밖에서 활동을 하지 않으려고 해요.
어.
그러면 하우스 안에서 제가 이제 더워도 시작을 해서 얘들이 차츰차츰 나갈 수 있게 봄부터 여름까지는 하우스 안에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들 자연스럽게 시간을 두고 천천히 바깥으로 나가서 얘들이 전혀 느끼지 못하게 노지에서 활동할 수 있게 이런 프로그램도 하고요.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가지고 있네요.
네, 그렇게도 하고 이제 잡초를 관리를 안 하면 얘들이 우거져서 얘들 다른 작물이 죽는 거 책임감도 좀 느껴볼 수 있게 다 제가 잡초 제거를 해주지 않아요.
네. 네. 음. 아.
스스로 할 수 있게 일부는 좀 너무 심할 때는 제가 하기도 하는데 일부는 그냥 두고 아 이게 있으면 작물이 되지도 않고 뭐 이제 요걸 느낄 수 있게 그냥 두기도 해요.
네. 네. 제가 이렇게 보니까 뭐 장애인이나 약간의 소외계층들 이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춘 그런 치유 농장인 것 같은데 이렇게 운영을 하시게 된 이유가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아, 처음에는 저희 아이들, 이제 제가 아이라 그래야 되죠. 저희 아이가 장애인이 있는데, 학교 졸업할 때쯤 되니까 이제 장애인 복지관에서 생애 주기별로 이렇게 프로그램을 해서 거기선 참 좋은 프로그램이었는데 저희 아이한테는 조금 안 좋은 거였죠.
네. 아, 네. 네.
갈 수가 없었어요. 주기별로 하다가 보니까 고등학교부터는 거기서 이용할 수가 없었고 그 주간보호소에 아이들이 다 차면 그 다음에 빈 공간이 없으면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거기에 이제 어떤 방법을 찾다가 보니까 뭐 어떻게 여러 가지도 해봤고 얘를 데리고 있으면서 제가 몇 년 동안 아무데도 보낼 수가 없어서 농장에서 제가 데리고 있었어요. 학교를 졸업 후에 주간보호소가 없어서 자리가.
농장에서. 네, 네. 네네, 네.
근데 저희 애가 굉장히 이제 난폭한 거나 이런 게 모든 안 좋은 게 나왔는데 한 몇 년을 데리고 있었더니 이게 모든 게 자연적으로 사라졌어요.
음.
그리고 얘가 웃기 시작을 했어요.
어.
그리고 막 와서 엄마한테 매달려서 웃어주고 그 막 사람 보면 때리고 하던 게 없어지고 그런 것도 있었고 제가 프로그램을 하면서 교육청 프로그램 애들 장애인들이 이제 농장에 왔는데 와서 얘들이 처음에 오면 막 발로 차고 싸우고 이게 굉장히 심했는데 이게 점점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네. 네. 어. 음.
1년이 지나 예, 그래서 하면서 어느 시점이 되니까 얘들이 그냥 서로 도와주면서 하는 것도 언니 동생 하면서 서로 이렇게 챙겨주기도 하고요.
그렇게 식물과 함께 하니까. 네. 네.
그런 거에서 되게 좋았었고 이제 실습 나오시는 선생님들도 원예치료 실습생을 받았는데 얘들이 변하는 게 눈에 보인다는 거예요. 금방 1년이 지나니까.
음. 네.
단기간에는 보이지 않지만 1년이 지나니까 얘들이 그 폭력도 없어지고 어느 정도 서로 막 이렇게 애들이 막 이렇게 글씨 시를 쓰려면 그 마음이 너무 예쁜 거예요.
네. 음.
애들이 맑게.
네.
일반인들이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맑은 시가 나오고 그래서 아 이게 자연 환경에 따라 애들이 어떤 매개체도 중요하지만 이 환경도 참 중요하구나 해서 그걸 하게 됐었고요.
음.
그리고 시설에서 프로그램을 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책상에 앉아서 꼼짝을 못 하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근력 향상이나 이런 거 막 체력이 이렇게 근력이 어떻게 향상이 된다는 거는 안 된다는 것보다는 여기서 더 어떻게 효과를 주기 위해서 넓은 공간에 가면 자연스럽게 할 수 있으니까 그냥 꽃과 나무가 있는 이런 자연에 나가면 단일 뭐 이렇게 우리가 권하지 않아도 얘들 스스로 꽃을 보러 가고 이제 농장을 이렇게 한 바퀴씩 돌고 오면 저절로 운동이 되는 거고.
운동의 효과도 있고, 네.
그렇죠. 예, 어떤 뭐 활동을 하지 않아도 마음이 편안해지면 얘들이 그 활동이 난폭이나 이런 거 조금씩 줄어드는 것도 있고 하니까 아, 모든 게 제가 생각했던 거는 아, 여기보다는 자연 환경에서 하면 더 훨씬 좋겠구나.
음. 네.
얘들한테 더 많은 걸 경험해 줄 수 있겠구나.
네.
그리고 시설에 텃밭이 없으니까 텃밭도 그냥 우리 농장에는 얼마든지 있으니까 여기서 텃밭 재배도 해보고 다른 작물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훨씬 좋겠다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네. 네. 음. 네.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되셨는데, 그러고 보니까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하시게 되셨는데, 장애인 시설과 뭐 경로당 이런 데서 원예 치료 봉사도 하시고 이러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또 이건 또 어떻게 하시다가,
처음에 제가 원예 치료를 할 때는 비용을 받고 하지 않고요.
네.
그때는 이제 그 주간보호소의 선생님이랑 거기서 비용이 너무 높아서 못하겠다.
음,
그러면 제가 강사료도 받지 않고 그러면 비용을 우리가 1인당 1,000원으로 해서 한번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그랬더니 그 원장님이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어요.
1인당 1,000원.
그렇죠.
1인당 1,000원이면 뭐 거의 그냥 무료라고 봐도 무방함.
그렇죠. 그 재료는 이제 1,000원은 부담할 수 있다.
그렇죠.
대신 강사료는 없지만.
네. 네.
근데 제가 했을 때는 텃밭 활동을 하니까 씨앗을 뿌리고 이렇게 계속 활동을 하니까 돈이 필요한 게 아니었어요.
음,
굳이 이 돈이 6, 7천 원이란 그 비용이 필요한 게 아닌데 이 비용이 높아서 못 하는데 이런 데는 아, 그냥 한번 해보자 해서 계속하고 예산이 없을 때도 계속 같이 제가 한번 해주겠다 해서 그 기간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하니까 1년에 48회이 되잖아요.
네네.
그걸 10년을 했어요. 근데 그 비용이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는데 그래서 얘들이 직업 훈련까지 그래서 계속 하고 뭐 압화도 만들어보고 식물도 심고 해서 그 신북 로컬푸드에 직접 들어가서 애들이 만든 것을 판매도 할 수 있는 과정까지 그 과정까지 이제 진행을 했었고요.
와, 10년 동안. 네. 음, 네. 와, 네. 네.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한테는 이제 많이는 못 해드려도 아, 몇 분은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처음에 저랑 원예 치료를 배우신 분이 그러면 자기도 비용을 조금 내줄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자.
음,
비용 뭐 경비 요 정도는 많이 낼 수 할 수 있으니까 해서 이제 강사료 없이 그냥 우리가 해보자 해서 한 6, 7개월을 해본 적도 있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데는 아, 조금씩 해보자 해서 도와주자 싶어서 그러니까 하는 데도 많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많이는 못하지만 <laughs> 같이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네, 가고 있습니다.
어, 그군요. 그러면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이 나 좀 원예치료 이런 거 좀 하고 싶은데, 치유농장 한번 가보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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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시면 어떤 것들을 좀 하실 수 있고 어떻게 이용하실 수 있는지.
네. 아, 지금은 저희 농장에 오시는 분들은 거의 이제 예산을 기관이나 어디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래서 뭐 상추나 옥수수 이런 채소 같은 경우는 1년 동안 나오는 채소를 같이 길러보고 꽃이랑 같이 채소를 심는 걸 텃밭 정원이라고 해요.
네. 네.
이 텃밭 정원 활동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이제 봄에 오시는 분들은 허브나 이렇게 아까 드린 국화나 이런 걸 삽목을 해서 직접 길러서 가져가시기도 하시고 또 얘가 국화가 피면 가을에 그걸 선물도 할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국화 줄기 하나를 가지고 큰 화분을 만들어서 이걸 내가 가져가기도 하고 선물하기도 하고 그걸 이용해서 또 꽃다발을 만들어서 같은 활동을 하기도 하고 그런 활동도 많이 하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부터 시작을 하면 매실부터 사과까지 계속 과일이 나와요.
네. 어,
그러면 그 과일을 가지고 대추는 수확하기 체험도 하고요. 사과가 나오면 사과를 즉석에서 따서 갈아서
바로 먹을 수 있네요. <laughs> 네.
먹기도 하지만 간식도 하지만 고추를 이제 저희 딴 고추를 가지고 가루를 만들어서 즉석 고추장을 만들어요.
네. 네.
사과 고추장을.
아, 사과 고추장을.
그렇게 해서 가져가기도 해요.
그럼 굉장히 또 실용적으로 <laughs> 또 이렇게.
네, 그런 것도 많이 하고요.
네.
뭐 당근이나 안개에 꽃이 나오는 걸로 가지고 직접 이렇게 아파를 만들기도 하고.
음.
네. 그리고 프로그램을 많이 하기도 있어요.
또, 재밌는 또 프로그램도 많이 마련이 돼 있군요.
네.
이게 제가 또 강원도 농업기술원에서 선정하는 이 치유농장에도 선정이 되셨어요.
네.
어떤 점들이 좀 좋은 평가를 받았을까요?
아, 제가 여쭤봤더니 저희는 이제 노인이나 장애인 이렇게 지역아동센터, 쉼터 여러 군데 다 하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근데 거기가 이제 저희 48회기를 길게 하는 데가 잘 없어요. 근데 저희는 48회기까지 계속 이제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계속 다르게 하고 장애인이나 노인이 또 프로그램이 다르고 예, 그리고 기존에 이제 계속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하고 오랫동안 하고 있었고 농장에 예산 받기 전에도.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그거랑 이제 자원이 많았는데 인적 자원이 이제 선생님들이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무료로 와서 봉사도 해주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그래서 이제 저도 그렇고 저희 남편도 원예치료사랑 이렇게 같이 공부를 했었고 같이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이런 게 모든 게 이제 조금 점수가 높았대요.
음, 네, 네.
네.
아, 그래서 또 이렇게 또 치유농장에 또 강원도 농업기술원에 선정하는 치유농장에도 선정이 되셨는데, 그 참, 자, 그러면 이 강원도 농업기술원에서 선정을 이제 받으면 좀 어떤 혜택이 좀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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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는 시설 없이 거의 이제 진짜 농장이었어요.
네, 네,
어떤 이제 여름에 솔직히 좀 더워서 애들이 와가지고 아, 너무 덥다.
음, 음, <laughs> 네,
오자마자 에어컨 틀어달라고 하는데 이 농장에서는 에어컨을 틀 수가 없고 틀어도 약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애들이 막 열심히 해놓고 1년이 지나면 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평가를 하면 좋았어요. 그리고 다시 안 올래요. 더울 때.
<laughs> 좀 시원할 때 올래요. 네.
예, 그래서 이 시설을 지을 수가 있으니까 지원을 받 시설이랑 저희들이 이제 여러 가지 할 수 있으니까 이제 프로그램 한여름에도 이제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시설을 지을 수. 네.
예, 한겨울에는 조금 더 따뜻해지는 거고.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지금 하우스를 크게 지어서 1년 내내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할 수 있게 이제 큰 하우스를 지었어요.
음, 네.
예, 온실로.
하우스를 이제 지으셨고.
네.
그러면 이 앞으로의 이 최미순 원예치료사의 좀 꿈과 계획도 좀 듣고 싶거든요.
네.
앞으로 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세요?
저는 우선은 내 몸이 편해야지, 내 몸이 건강해야지 남을 보살필 수가 있으니까 제일 먼저 내 몸부터 먼저 보살피자.
음, 네.
저희들은 그렇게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장애인이나 노인분들 같이 아픈 분들 외에도 일반인들이 저희 농장에 와서 잠깐 쉬었다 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고 싶어요.
잠깐 쉬었다 갈 수 있는.
네, 그리고 이제 쉬고 싶은데 멀리는 못 가고 가까운 데 가서 한두 시간 잠깐 쉬었다 올 수 있는 그런 공간.
음,
예, 그리고 또 저희들이 이제 장애인들이 저희 사업이 있는데 모델화 사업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조금 저희들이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잘 되면 저뿐 아니라 우리 치유농장 하시는, 전국의 치유농장 하시는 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요거를 이런 쪽으로 좀 잘 해보고 싶은 거죠.
음, 모델화 사업이라고 하면 어떤 걸까요? 좀 구체적이면?
장애인들이 이게 여기에 효과가 있다는 거, 치유농장에서 효과가 있다는 게 밝혀지고 확실하게 이게 학문으로 되면 보건복지부나 모두사랑 카드 바우처를 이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런 쪽으로 저희는 조금 더 제뿐 아니라 다 같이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리고 수입이 치유농장 하시는 분한테 수입도 되는 거고, 예, 이게 그래서 그쪽으로 되면 모두가 좋아지지 않을까.
음, 치유 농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모두에게 다 좀 더 네.
예. 네, 그렇죠. 저도 되지만 누구나 또 이렇게 바우처가 해당이 되면 같이 좋아지겠죠.
네. 그리고 또 그 어떤 치유 농장의 그 혜택들을 또 많은 또 이렇게, 네, 많은 분들께서, 네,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그런 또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군요.
네. 더 편하게, 그렇죠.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정말 훈훈하고 저도 약간 힐링받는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좀 저희가 오늘의 대화를 좀 마무리를 좀 지으려고 합니다. 근데 저희 방송이 항상 끝날 때 한 곡을 좀 함께 들으면서 마무리를 짓거든요.
네. 네.
그래서 좋아하시는 곡이나 뭐 함께 듣고 싶은 곡, 어떤 곡을 좀 함께 들으면 좋을까요?
네. 저는 부초 같은 인생인데요.
부초 같은 인생. 네.
네, 이 노래는 제가 저희 아이 때문에 힘들 때 차를 타고 가면서 제가 솔직히 이 무릎을 진짜 막 졸릴 때가 있었어요.
네.
그러면 이 노래를 들으면서 아, 힘들 때 그냥 참자.
네. 음.
아, 내가 이게 참 위로가 된 노래였고 장애인 부모들이나 먼저 힘든 분들 이 노래를 들으면 아, 좀 마음을 다독이지 않을까.
좀 토닥여 줬으면 하는 노래예요. 그냥 마음을.
또 이렇게 또 자녀분들이 좀 이렇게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들으면 또 많이 또 감동을 받을 수 있는.
네. 네. 감동은 아니고 좀 힘들지만 내 마음을 그래 인생 이런 거야 하시면서 그냥 살 수 있게 그런 노래예요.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김용임의 부초 같은 인생, 네, 이 곡을 함께 들으면서 저는 우리 천사치유농장지기 원예치료사 최미순님과 이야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